저희는 청소년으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동의 없이 캡처하거나 유포하거나 악의적인 댓글을 달거나 개인정보를 퍼뜨리는 경우 개인정보보호법 초상권 위반에 해당돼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점 주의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청하별하 제3회 랜선여행 세계요리로 레시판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청하별하 제3회 랜선여행 세계 요리도 레시피한다를
안녕하세요. 마르게리타 피자 부스의 진행 MC를 맡은 누리다울의 정유빈,
요리조리의 홍혜성입니다.
이번 축제에는 여성가족부와 서대문구청이 주최하고 서대문 청소년센터가 주관하는 청소년 축제인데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로 인해 아쉽게도 온라인으로 축제를 하게 되어서 정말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축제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부스에서 만들 것은 이탈리아 전통 요리인 마르게리타 피자죠.
피자를 만들기에 앞서 마르게리타 피자에 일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탈리아에서는 지역에 따라 수많은 피자 레시피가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나폴리와 로마의 피자인데요. 그중 오늘 저희가 만들 마르게리타 피자는 나폴리에서 시작된 피자입니다.
1889년 이탈리아의 왕인 움베르토 1세와 마르게리타 왕비가 나폴리에 방문하였을 때 나폴리의 유명 피자 셰프인 라파엘로 에스포지토가 그동안 전통적으로 피자 토핑으로 사용되어 오던 토마토와 바질에 모짜렐라 치즈를 추가하여 특별한 피자를 만들어 왕과 왕비에게 바쳤는데 이것이 바로 마르게리타 피자였다고 합니다.
피자에 토마토와 더불어 모짜렐라 치즈가 토핑으로 올라가면 한층 맛이 좋아졌고, 토마토, 바질, 모짜렐라 치즈는 이탈리아 국기의 삼색을 상징하기도 하면서 이탈리아의 통일이 이루어질 분위기가 고조될 당시 피자의 이런 애국적 면모는 마르게리타 피자 왕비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고, 왕은 왕비의 이름을 따서 이 피자의 이름을 마르게리타로 정했다고 합니다.
와, 이렇게 마르게리타의 피자 이야기를 들으니 빨리 완성된 마르게리타 피자가 먹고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피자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수령해 가신 키트를 다 준비해 두셨나요? 먼저 피자의 빵이 될 또띠아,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바질, 그리고 올리브 오일, 피자 소스, 그리고 피자 소스를 펼 숟가락과 뒤집개, 가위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질은 씻은 상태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도 후라이팬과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가 다 되셨다면 댓글로 준비 완료라고 달아주세요.
네, 이렇게 많은 참가자들이 준비를 완료했다고 채팅을 봤는데 그럼 다 준비되셨으니 시작하기 전에 꼭 불과 칼을 이용하는 요리이니 안전에 주의해 주시면서 조리해 주세요. 또 구성원 모두가 최선을 다해 참여해 주시고 위생을 꼭 철저하게 지켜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또띠아 위에 토마토 소스를 발라주세요.
토마토 소스는 너무 짜지 않게 적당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가장자리에 공간을 남겨주셔야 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을까요, 예선 씨?
네, 괜찮을 것 같네요.
네, 모두 다 토마토 소스를 발라주셨나요? 그러면은 다 완성될 때까지 좀만 기다려.
아니, 아직이요.
마르게리따 여유주 친구는 이거 토마토 소스를 끝에는 좀 남겨주셔야 하는데, 네, 이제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맞아요.
다음은 그 위에 치즈를 적당량 올려주세요.
뭐요? 어떤 거요?
치즈 올려주세요.
아, 치즈.
저는 모짜렐라를 좋아하는데 세연 씨는 모짜렐라를 좋아해요?
모짜렐라 치즈를 엄청 좋아해서 저희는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짜렐라 치즈도 다 올리셨나요?
Me. Honey, I can't even breathe. Tell me if I found what you can't see, would you come back to me? Tell me, babe, is this real? Or do I want what you don't feel? If you think that you don't know, try to let me go, go.
바글바글 동안 치즈를 더 넣어주세요.
Tell me, babe, is this real?
좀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Or do I want what you don't feel? If you think that you don't know, try to let me go, go. Try to let me go. Try to let me go.
치즈는 각자 다들
Try to let me go, go.
되고요. 많이 넣을수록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Try to let me go.
치즈를 좀만 1대1이래?
Try to let me go.
1대1. 아니, 그러실래? 이게
김준서, 서우, 서정, 마르게리따 친구들은 벌써 3개나 만들었네요. 다른 팀들도 다 만들었나요? 고아준 친구까지 치즈를 다 넣은 거 보니 다 만든 것 같은데 이제 다음 단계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까지 다 얹어주셨다면 <clears throat> 이제 불 구워야 됩니다.
먼저
먼저 불 조심하면서 요리해주세요. 이제 예열된 후라이팬에 토핑을 올린 또띠아를 주세요.
예열.
네, 프라이팬 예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올리브 오일을 두르도록 할게요. 다들 올리브 오일을 두르셨나요?
올리브 오일을 두르면은 프라이팬에 기름이 잘 이렇게 골고루 묻도록 돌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토핑을 넣은 피자를 여기다 넣고 치즈가 녹을 때까지 구워줄게요.
약불에 5분에서 7분 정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이거 어떻게 해요?
프라이팬을 예열하고 이제 기름을 둘러주세요.
네. 프라이팬, 프라이팬.
토마토 소스 위에 치즈를 올려주시고 나서 프라이팬에 구워주시면 됩니다.
프라이팬.
바질은 마지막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예열된 프라이팬에 또띠아 빵을 놓으면은 바질을 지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질은 원하시는 만큼 올려도 좋습니다.
저희는 4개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질을 넣으면서 손에 불이 안 베이게 조심하면서 넣어주세요. 지금 바질까지 넣고 후라이팬에 지금 굽고 있는 상태인데 치즈가 녹을 동안 저희가 준비한 퀴즈가 있는데요. 퀴즈를 마칠 때 채팅에다가 답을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먼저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는 피자 이름은 무엇일까요? 채팅으로 정답을 말해주세요. 네, 김민서 친구가 정답을 먼저 말해주셨는데요. 마르게리타 피자가 맞았습니다.
선생님,
네.
둘 중에 뭐 올려요?
토마토 소스 위에 치즈를 올린 다음에 이제 예열된 후라이팬에 구우시면 돼요.
그래요. 그럼 이거를 구우라는 거네.
바질을 같이 넣어서 구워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지금 치즈가 얼마큼 녹았는지 한번 봐볼게요. 네, 치즈가 거의 다 녹아가고 있는데요. 좀만 더 기다렸다가 넣어보겠습니다. 바질은 치즈와 함께 넣어서 구워주세요. 네, 두 번째 문제는 이제 예성현 씨가 내줄 건데요.
네, 저희가 만들고 있는 마르게리타는 어떤 나라에서부터 유래되었을까요? 채팅에 쳐주세요. 네, 장대원 친구가 먼저 정답을 말해줬네요. 네, 정답은 이탈리아입니다.
네, 스페인도 나왔는데요. 스페인이 아니고 이탈리아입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의 전통 피자인 마르게리타의 피자는 어느 지역에서 처음 나왔을까요? 이탈리아의 어느 지역에 있을까요?
아까
이건 좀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입니다.
처음에 말했던
네.
로마요? 아닌가? 모르겠다.
친구가 정답을 말해줬네요. 네, 정답은 나폴리였습니다.
네.
형아, 마콜리래, 마콜리. 형아, 마콜리래.
지금 치즈가 다 녹았는데 빵이 타지 않도록 조심히 구워주세요. 네.
약불로 5분에서 7분 정도 구워주면 됩니다.
지금 저희 피자는 치즈가 다 녹았는데요. 모두 다 치즈가 녹으셨나요?
안 녹았다고
저는 한 개도 안 녹았어요.
녹았어요.
아빠 이거 안 녹았는데?
아니, 안 녹지, 당연히.
임재영 친구는 지금 뭐를 드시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 다 만들어서 드시고 있는 건가요?
아빠.
그래야지 돼?
어. 근데 올리브를 여기 밑에다 놔야 돼? 프라이팬 밑에다 놔.
아, 맛을 본 것 같군요.
프라이팬에다가.
잠깐만.
지금 네?
선생님! 올리브를 저거 아래다 해요?
네, 후라이팬에 예열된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나서 올려주시면 돼요.
아니요.
이제 피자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피자는 지금 다 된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거의 다 됐다. 맛있겠다. 이 피자 엄청 맛있겠다. 아빠.
저희 피자는 이렇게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모두 다 완성하셨나요?
완성이 된 팀도 있고 아직 완성이 안 된 팀도 있는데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넣어야 돼. 맞다, 맞다. 이거 꽃잎도 넣어야 되고. 꽃잎? 근데 언니 안 넣었잖아. 이것도 넣어야 된다. 아니, 또. 꽃잎? 꽃 물어봐. 선생님! 이것도 넣어요?
네, 그것도 함께 넣어서 구워주세요.
네.
혹시 음식 냄새가 좋지 않나요?
네? 음식 냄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피자 냄새가 완전 이탈리아에 온 기분입니다.
맞습니다. 좀 더 기다려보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도하준 친구 왜요? 여유재 친구는 지금 피자를 다 완성한 것 같은데 너무 맛있게 잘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도 빨리 먹어보고 싶네요.
김민서 친구도 다 완성하고 지금 거의 다 완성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거 위에 것도 같이 해야 되겠다.
김도윤 친구도 이제 완성이 된 것 같네요.
지금 완성된 친구가 많은 것 같으니 치즈가 굳기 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아래 조금
아니야?
가위로 피자를
위에 것도 뿌려야 돼가지고, 근데 그거 아래 좀.
어, 야, 파냄새 나는데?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먹을 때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먹도록 하세요.
계란
이빈 씨, 이 마르게리타 피자 맛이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요. 다음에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도 있어서 한번 꼭 먹어봐야겠어요.
맞습니다. 저도 이탈리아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네. 김민서 친구 지금 마르게리타 피자 맛평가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맛이 어떤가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니 다행이네요.
자, 여유주 친구도 마르게리타 맛 평가를 한번 해주세요.
맛있어요.
나머지 친구들도 다 만들으셨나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맞아요.
저희도 엄청 맛있어서 제 촬영 이게 끝나고 다 먹어야겠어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피자 좋아하세요?
네.
네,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
좋아요.
무슨 피자가 가장 좋아하시나요? 무슨 피자를?
파프리카. 희진이 언니. 저 꿀피자 좋아해요.
꿀피자를 좋아하신다고요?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저도요.
저는 고구마 피자를 가장 좋아하는데 고구마 피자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
네, 엄마.
주먹은 다
전 고구마 피자를 좋아해요.
안 가져도 돼. 왜 갖고 와, 그거.
튀김 만들고 기다려.
아니면 여기 넣어줘. 승아 깨질 것 같아. 물티슈.
네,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유민 씨, 오늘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마르게리타 피자에 대해서 재밌는 이야기를 알고 직접 만들어봐서 다양한 경험을 한 것 같아 재밌었습니다.
뭐 선생님 그냥.
예성현 씨는 어떠셨나요?
저도 유민 MC와 함께 마르게리타에 대해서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 뜻깊었습니다.
네, 지금 다 못 만드신 분도 있지만 저희가 지금 다 만드신 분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은데 남은 피자는 가족들이랑 맛있게 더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오늘 그럼 축제에 즐겁고 안전하게 진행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럼 아쉽지만 이상으로 저희 2021년 청소년 어울림마당 연성여행 세계 요리로 외식한 날 세계 요리 체험 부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요리조리의 홍예성.
우리다울의 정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